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자, 오늘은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이제 기업 분석과 주가 전망 진행할 건데, 삼성중공업을 딱 한마디로 표현을 할게요. 얘가 실적 측면에 있어서는 정말 이제는 더 이상 의심의 여지가 없는 회사입니다. 특히나 올해 하반기부터 이 FLNG에 관련된 부분을 우리가 잘 알아야 되는데, 이 FLNG 같은 경우는 부유식 천연가스 생산 설비예요. 근데 여기에 관련해서 이제는 정말 뭐예요? 거의 반독점입니다. 그리고 이로 인한 실적 개선은 정말로 앞으로 더 세게 이루어질 거예요. 그 이유는 다들 알고 있을 건데, 일단은 이제 미국이 제재를 했죠. 그쵸? 이 중국에 관련된 부분들. 얘가 기본적으로 이 중국 위선 조선소를 제재를 했어요. 이러한 부분들이 삼성중공업한테 어마어마한 호재가 될 거예요. 그쵸? 왜 그러냐면 실질적으로 이 FLNG를 할 수 있는 회사가 딱 두 개가 있습니다. 그쵸? 누군가요? 중국 그리고 한국이에요. 중국에서는 이거를 딱 할 수 있는 회사가 딱 위선 조선소 하나밖에 없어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의 제재를 때립니다. 그럼 뭐예요? 삼성중공업으로서는 뭐야? 유일한 경쟁사가 없어진 거예요. 이 한국을 제외하고, 그쵸? 이 유일하게 FLNG를 건조할 수 있는 회사가 이 중국 위선 조선소였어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제 지금까지 이 건조가 완료된 요게 이제 FLNG 이거거든요. 삼성중공업 거. 일단 밑에 내려보면은 얘가 이제 삼성중공업이 건조한 대형 FLNG인데, 일단은 이게 글로벌 시장에서 건조가 완료된 게 총 10개가 있습니다. 10개. 그 중에서 6개가 한국이에요. 5개가 삼성중공업이고 1개가 한화오션이고, 그쵸? 대한민국이 이 10개 중에서 지금 뭐야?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었다는 거야. 나머지가 이제 중국 위선 조선소인데, 어쨌든 이러한 부분들이 중국이 빠지면 이거에 관련된 시장 독점은 다 이제 삼성이랑 한화가 나눠 갖는다는 거죠. 근데 삼성이랑 이 한화조차도 5대 1이기 때문에 이게 뭐야? 삼성의 매출 실적이 정말 가파르게 올라갈 수 있는 상황입니다. 얘가 기본적으로 뭐 천연가스를 채굴 단계부터 시작해서 저장, 그리고 하역, 한마디로 복합해양 플랜트예요. 한마디로 바다 위의 공장이라는 거죠, 지금. 그쵸? 평균 계약 금액만 2조 원입니다. 평균 계약 금액만 2조 원이라는 건 뭐야? 완전한 고부가가치 사업이라는 거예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관련된 재료만으로도 사실상 삼성중공업은 이제 수주 독점이 예상되기 때문에, 유일한 경쟁자가 없어졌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로 실적 개선과 실적 펌핑이 어마어마하게 이루어질 걸로 보이고, 이 해양 수주 사이클 자체도 굉장히 장기화될 수 있는 요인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주가는 여전히 저는 저평가됐다고 봐요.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사실상 이러한 구간에서 매도를 하기보다는 이 부분은 더 끌고 가야 되는 게 맞고, 얘가 만약에 이렇게 하락 조정이 나오고 눌린다? 그러면 우리가 어느 특정 시점에서는 뭐야? 그게 매수 기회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기본적으로 사이클 자체가 얘가 사실상 상승을 했어요. 하락 조정이 세게 나왔어. 근데 결과적으로 또 상승을 했어. 하락 조정이 세게 나왔어. 또 상승을 했어. 이러한 부분들이 반복이 될 거라는 거예요. 계속. 그러면서 어떻게 될까요? 이 저점이 이 저점으로 올라갔고, 이 저점이 또 이 저점으로 올라갔고, 이 저점이 또 저점 올라갈 거고, 중요한 건 뭐야? 고점이 같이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조선주 자체는 어느 정도 사이클이 한번 상승으로 시작되면 굉장히 깁니다. 반대로 하락으로 시작돼도 굉장히 길어요. 그러면 상승 사이클이 지금 시작되는 ING라는 거야. 그쵸? 아직 본격적인 성장 단계가 아니라서 이제 시작 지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은 어느 정도 단기로 가져가기보다는 약간 중기적인 관점에서 가져가는 게 맞고, 이러한 부분들이 이런 식으로 눌림목 하락 조정이 올 때마다 요거는 매수 타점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삼성중공업이 어쨌든 간에 하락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얘가 어느 정도까지 눌릴 수 있고 어디까지 눌렸다가 다시 위로 치솟을 수 있을까라는 부분을 봐야 되는데, 일단은 얘가 지금 저항 매물대 센 부분이 어디예요? 거래량이 터졌던 부분, 거래량 터진 게 지금 이 부분을 제외하고는 어딘가요? 여기에요. 그쵸? 또 어디예요? 여기에요. 그러면 이러한 자리에서 이렇게 맞고 빠지는 구간, 이러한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말 그대로 이전에 저항 매물대였던 자리입니다. 그쵸? 맞고 빠지고 여기 맞고 빠지고. 그러면 이러한 부분들을 여기보다 더 많은 거래량을 동반하면서 돌파가 됐죠. 그럼 돌파하고 내려오는 이 자리가 뭐예요? 강력한 지지 자리이죠. 강력한 지지 자리이자 이 자리가 만약에 지지가 된다? 그럼 이 자리는 뭡니까? 눌림목 매수 타점이 될 수 있는 자리입니다. 그쵸? 매수가 굉장히 유효한 자리예요. 이러한 자리는 12,300원에서 11,800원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러한 구간이 지지가 됐을 때 그때는 뭐야? 이 구간을 또 뛰어넘는 고점이 나올 수가 있다. 지금 삼성중공업이 8,790원부터 13,860원까지 올라갔는데 지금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거 주가가 이미 많이 오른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과연 그럴까요? 삼성중공업을 월봉으로 봐봐요. 얘가 주가가 원래 33,000원 하던 겁니다. 지금 뭐야? 12,000원. 지금 이렇게 월봉으로 봤을 때 뭐야? 주가는 바닥이에요. 얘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박스권 등락이 왔다는 거죠. 그쵸? 지금 뭐예요? 이제 박스권 상단 온 자리예요. 그러면 이러한 상단 구간을 돌파가 되는 흐름이 와. 그럼 뭐야? 그때부터가 진짜 상승의 시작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상승이 시작되는 이러한 지점에서 우리가 매도를 해서는 안 되고, 그러면 얘가 만약에 이러한 구간들을 돌파되는 흐름이 온다. 이 박스권 상단을. 그쵸? 그러면 얘가 박스권 상단을 돌파했을 때 최소 어디까지 갈 수가 있을까요? 일단은 1차적인 저항 매물대. 이 상단을 돌파해서 1차적인 저항 매물대는 어디요? 여기서부터 여기입니다. 그쵸? 이 자리가 바로 직전 저항 매물대예요. 맞고 떨어지는 자리, 맞고 떨어지는 자리. 근데 저는 이러한 자리는 결과적으로 돌파가 될 거라고 봅니다. 돌파가 됐을 때 다음 저항 매물대는 어디일까요? 다음 저항 매물대는 또 여기서부터 여기입니다. 그쵸? 이러한 자리가 어떻게 보면 뭐예요? 박스권 등락이 나왔던 자리예요. 그쵸? 얘가 어느 정도 최근 들어서 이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굉장히 활발하게 이루어졌거든요. 그죠? 바닥권에서 거래량이 활발하게 이루어졌는데 이게 윗꼬리는 달렸지만 양봉이에요. 여기는 윗꼬리가 거의 없는 양봉입니다. 여기는 뭐예요? 윗꼬리 아예 없는 장대 양봉이야. 한마디로 다 매수 거래 대금이 들어온 거예요. 매수 거래 대금이 박스권 하단에서부터 이렇게 많이 들어왔다? 그럼 뭐예요? 박스권 상단을 그냥 돌파를 한다는 거예요. 그럼 얘가 박스권 돌파하고 꼴랑 요거 먹고 다시 아래로 빠지는 상황이 올까요? 절대 아니에요. 최소 여기까지는 올라가야 그나마 세력들이 차익 실현을 했을 때 짭짤한 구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삼성중공업 관련된 목표가는 우리가 19,400원에서 개인적으로 21,500원 이 정도를 가져가는 게 조금 적당하다라고 보고, 대신에 이 구간까지 한 번에는 못 갈 수 있죠. 왜? 중간에 저항 매물대가 여기도 걸려 있으니까. 그러면 이러한 구간에서 또다시 맞고 빠지는 브레이크가 걸릴 수가 있어요. 그러면 내가 이 구간까지 왔을 때 비중이 굉장히 많아. 혹은 뭐 평단가가 상당히 높아. 그러한 분들은 이러한 구간에서 약간 절반 정도는 차익 실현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이 자리가 15,900원 전후입니다. 15,900원 전후에서는 절반 정도 차익 실현하고 이 구간에 매물 소화를 하기 위해서 맞고 이렇게 흔들리는 흐름이 올 거니까 그럼 이 하단에서 이 위에서 절반 매도했던 거를 아래에서 다시 재매수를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다음 목표가는 이 자리를 볼 수가 있겠죠. 이게 지금 삼성중공업에 관련된 매수와 매도의 가장 올바른 전략이라고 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은 사실상 어느 정도 실시간 주가 흐름을 보면서 대응을 해야 돼요. 내가 영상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다 하더라도 막상 이 자리에 왔을 때 제 영상이 기억이 안 날 수가 있고, 막상 이 자리에 왔을 때는 정말 매도를 해야 될까 말까 욕심을 부려서 매도를 안 해서 빠지는 흐름, 혹은 이 자리 한 번에 돌파가 되는데 불안해서 매도를 하니까 더 가는 흐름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그러한 부분들은 제가 어느 정도 의미 있는 구간대, 아까 제가 눌림목 매수 자리도 말씀드렸죠. 그렇게 의미 있는 이제 구간이 왔을 때 제가 어느 정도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러한 자리에서 매수를 해야 될지 매도를 해야 될지, 매도를 할 거면 얼마에 어느 정도 비중으로 해야 될지, 그러한 부분들은 제가 전체적으로 구독자분들한테 장중 문자가 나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은 010-3212-5248 이쪽으로 삼성중공업이라고 보내주셔서 그러한 대응들 꼭 다 받으시고, 이게 구독자분들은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중공업에 관련해서 구독을 하신 분들은 내가 너 거 영상 구독을 했다, 그러니까 나도 이런 문자를 보내줘라 라는 010-3212-5248로 삼성중공업이라고 문자를 보내서 정말 정확한 고점 매도, 저점 매수에 관련된 타점, 그리고 왜 오늘은 주가가 이런 흐름이 나왔는지에 관련된 주가 브리핑을 꼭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일단은 이제 이 흑자가 이제 시작이에요. 그쵸? 얘가 원래 그전에는 적자가 심했어요. 그전에 적자가 심했는데 24년도부터 어느 정도 흑자 전환이 됐고, 최근 걸로 보더라도 이제 매출액 같은 경우는 이제 뭐 6조 6천억, 5조 9천억, 뭐 8조까지 갔다가 이제 9조 7천억, 한마디로 10조를 보고 있습니다. 그쵸? 이제 10조를 넘는 순간부터가 진짜 상승의 시작이라고 보고 같고, 영업이익 같은 경우도 얘가 이제 적자가 굉장히 컸어요. 이 적자 폭이 빠르게 줄어들어서 23년도에 흑자로 바뀌었고, 24년도에 이 흑자가 거의 더블만큼 늘어났습니다. 순이익 같은 경우도 순적자가 가파르게 줄어들었다가 이 순적자도 이제 흑자로 돌아섰어요. 얘는 뭐야? 이제 시작이라는 거예요. 이제 시작. 그쵸? 이제 시작할 때 매도하는 사람이 어딨어요? 일봉상으로 고점으로 봤지만 월봉상으로 봤을 때 뭐야? 아직 바닥권에서 이제 상승을 돌파하고 본격적인 상승을 시작하는 초입 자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에 관련해서는 우리가 딱 하나만 기억하면 돼요. 얘가 어떤 걸로 돈을 번다? 이제 앞으로는 FLNG 요걸로 이제 미친듯이 돈을 뽑기 시작할 거고, 미국이 중국을 제재하는 거, 그쵸? 이 트럼프가 왜 한국에 협력을 하는지를 생각을 해보세요. 왜 트럼프가 한국 조선업과 동맹이 필요한지, 왜 해군을 계속 늘리려고 하고 이 해군에 관련된 잠수함을 왜 증가시키려고 하고, 이러한 부분들 조선업계에서 왜 한국을 필요로 하는지를 생각해 보면 이거 조선주에 관련된 답은 나와 있습니다. 그쵸? 대만이랑도 연결이 될 수가 있겠죠. 이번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사태로 유럽도 그렇고 미국도 그렇고 사실 우리나라도 그렇고 느끼는 게 많아야 돼요. 그쵸? 지금 뭐 대만 주변에 중국 이 해군 쫙 깔려 있어요. 그쵸? 지금 이 중국의 해군이 미군의 해군의 코앞까지 따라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뭐야? 굉장히 강화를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그쵸? 거기에 있어서 한국의 이 필요성, 이거는 뭐야? 필수적입니다. 특히나 FLNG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건조가 된 그러한 부분들이 한국이랑 지금 뭐야? 중국밖에 없어요. 근데 중국에 관련해서 유일한 위성 조선소를 제재를 때렸어. 그럼 뭐야? 이 수혜는 오롯이 다 한국 하나만 본다라는 거야. 그럼 이게 미국만 이거를 할까요? 아니야. 유럽 역시도 중국과 이용 안 하겠죠. 그럼 뭐야? 유럽 역시도 한국 거를 이용할 수밖에 없다는 거야. 그러면 지금 이미 5척을 건척을 한 삼성중공업이 수혜를 압도적으로 본다는 거야. 글로벌 10개 중에서 5개가 그냥 이미 삼성중공업 거예요. 앞으로 얼마큼 얘가 이 독점으로 돈을 많이 벌지를 생각을 해보라는 거야. 삼성전자 반도체는 빠가라서도 지금 뭐야? 중공업 쪽은 대박이 날 가능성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삼성중공업에 관련해서 우리가 관심을 가져야 되고 정말 의미 있는 구간에서 매도를 해야 됩니다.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전환사채가 거의 5천주 넘게 있죠. 그쵸? 2조가 넘게 전환사채 매도 물량이 있어요. 삼성중공업은 뭐야? 이러한 물량조차라도 없다는 거야. 그리고 얘는 뭐야? 위에서 꽂히는 악성 매물대가 거의 없을 거라는 말이에요. 이러한 구간에서 물린 사람들 24년도에서 15년도야. 지금 존재할지 안 할지도 몰라. 근데 어쨌든 그 전에 저항 매물대니까 소환을 하고 가겠죠. 근데 굉장히 빠르게 소화를 할 거예요. 왜? 여기서 거래량 터진 거, 최근에 거래량 터진 거 압도적이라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 우리 조금 더 길게 봐야 될 필요가 있고, 얘가 근데 여기서부터 최고점인 3만 원대까지 갈지 한 번에 쭉 가지 않을 거예요. 분명히 가파른 하락 조정이 나오면서 갈 겁니다. 그러면 이 하락 조정을 그냥 모조리 때려 맞을 필요가 없다는 거야. 이러한 구간에서 매도해야 할 자리에서 매도, 아래에서 매수, 매도, 매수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느 정도 매수 매도를 반복하면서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필요가 있는 거예요. 25년도에는 잘하면 조선주 하나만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도 수익이 대박 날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러한 부분들 어느 정도 장중 단체 문자로 구독자분들한테 무료로 브리핑을 드리니까 이 삼성중공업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한 번도 빠짐없이 010-3212-5248 이쪽으로 삼성중공업이라고 보내주셔서 그러한 대응들 꼭 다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가 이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이제 두 가지의 서비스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매집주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이제 단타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일단 매집주 같은 경우는 지금 이렇게 서버일치 보시면 아시겠지만 보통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드려요. 왜냐면 이제 뭐 한 달에 종목을 막 5개, 10개 나가 전부 다 매매를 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주식 비중과 현금 비중을 맞추기 위해서 한 달에 두세 개 정도만 나간다라고 보시면 되고, 일단 이러한 부분들은 제가 이제 구독자분들을 조금 이제 늘리기 위해서 진행을 하는 부분이 있어요. 지금 구독자가 16,000명 정도가 되는데 이 부분을 구독자가 이제 10만 구독자가 될 때까지는 제가 계속 이제 무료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일단 여기에 있는 종목들, 이거는 다 진짠가? 라는 의심이 들 수가 있는데 실제로 다 검색을 해보면 제가 영상에서 다 언급했던 종목들입니다. 이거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이런 식으로. 그쵸? 이제 뭐 우리기술투자, 뭐 펩트론, 뭐 블루엠텍, SG, 알테오젠 실제로 다 나갔던 종목이에요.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펩트론 같은 경우도 얘기를 하죠. 그쵸? 이 뭐라고 얘기하나요? 아마 이러한 구간에서 매수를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자리가 뭐야? 이런 자리에서 추세전환 시도가 나온다? 그럼 뭐야 이거? 신규 매수, 추가 매수 때려야 되는 자리라는 거예요. 얘기를 하죠. 실질적으로 펩트론의 이 자리가 이제 어디였는지 보시면 딱 여기입니다. 여기. 근데 결과적으로 뭐예요? 이 가격대 전후에서 단기 지지가 나오고 급등이 됐어요. 그러면 급등이 나왔을 때 언제까지 급등이 나왔을까요? 딱 10월 중순까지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쵸? 이날 펩트론 같은 경우도 이렇게 매수하라고 얘기하죠. 여기서는 뭐라고 얘기하나요? 언제까지 가져가라고 얘기하나요? 보세요. 얘가 10월 중순에 출시된다고 했으니까 최소 우리는 못해도 뭐예요? 10월 중순 혹은 조금 더 얘기하죠. 10월 중순까지 가져가라. 그리고 이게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지금도 들고 있어요. 다른 종목들은 다 완전히 매도가 됐죠. 근데 알테오젠 같은 경우는 보시면 제가 이제 4월 8일 날 16만 500원 정도의 매수가 들어가서 30만 원대에서 절반 매도하고 아직도 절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도 실제로 나갔던 종목이에요. 3월 27일 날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합니까? 블록딜 나왔을 때 이 노란 색깔 색칠한 부분까지 내려온다? 그러면 여기서는 무조건 종목이 없는 사람들은 신규 매수, 종목 위에서 평단 이 가격 위로 있는 사람들은 추가 매수를 때려야 될 자리입니다. 얘기를 하죠. 3월 27일 날 얘기를 하는데 실질적으로 알테오젠이 3월 27일 날 이제 그 전에 아마 되게 불안했었던 분들이 많아요. 3월 27일이면 이제 여기거든요. 여기 3월 27일 여기. 그쵸? 누가 보더라도 추세가 이탈이잖아요. 근데 이러한 부분들 제가 어디서 매수를 하라고 얘기하나요? 정확하게 여기서부터 여기 이 가격대에 들어오면 그냥 신규 추가 때려라 라고 얘기합니다. 실질적으로 주가가 이제 3월 27일부터 시작해서 어떻게 됐는지 보면은 3월 27일 보세요. 날짜가 급락이 나와요. 그쵸? 급락이 나오고 여기 또 떨어집니다. 떨어집니다. 그쵸? 떨어져요. 정확히 여기서 지지가 돼요. 보이시죠? 정확하게 어떻게? 딱 이 가격대. 여기까지 떨어질 거니까 기다리고 이 가격대 오면 매수를 해라. 그죠? 실질적으로 어떻게 됐어요? 이 구간 지지받고 이렇게 계급등하는 상황이 와요. 정확하게 이 가격대 보면 16만 5천원, 7천원 전후이죠. 한마디로 여기서 얘기하는 부분이 이 매수가 진짜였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뭐 매도 같은 경우도 잡아드리는 게 에브리봇 같은 경우도 제가 이제 2월 23일 날, 그쵸? 이제 47,000원에서 매도가 됐다라고 나오는데 에브리봇 보면은 상황이 하한가가 나왔거든요. 하한가. 그쵸? 하한가. 정확하게 하한가 나오기 전에 주가 흐름이 언제였는지 아세요? 딱 이거입니다. 이날 보시면 언제예요? 2월 23일. 그쵸? 그리고 여기 2월 25일. 누가 보더라도 더 급등할 것 같지만 다음날 하한가가 나와요. 이러한 내용들도 제가 여기서 얘기를 합니다. 2월 22일 날 뭐라고 얘기합니까? 그럼 이런 자리는 어떤 자리죠? 매도 자리야. 매도 자리. 맞아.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예요. 차익 실현을 해야 되는 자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거를 제가 장 끝나고 5시 12분에 찍습니다. 신고가는 지금이 아니다. 언제다? 내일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찍는 거죠. 실질적으로 에브리봇 2월 22일이에요. 다음날 신고가는 내일이라고 찍은 거죠. 장 끝나고 찍었으니까 다음날 매도, 그 다음날 하한가가 갑니다. 급락이 나와요. 매수만큼 중요한 게 뭐다? 매도라는 겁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제가 되게 애매하게 얘기를 하진 않아요. 항상 매수를 해야 될 자리는 매수를 하세요. 매도를 해야 될 자리는 매도를 하세요. 그렇죠? 단순히 뭐 어떻게 애매하게 얘기하면서 그냥 니들이 알아서 판단해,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010-3212-5248, 내가 이러한 매집주를 정말 정확한 매수, 저점 매수, 고점 매도를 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3212-5248로 이제 매집이라고 보내주셔서 이제 이러한 내용들을 꼭 다 받으시길 바래요.